네, 연습 문제 몇 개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은 주어진 공간곡선이 주면나선이 될 필요 충분 조건은 요거임 보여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바로 정리 2.13에서 주면나선이 될 필요 충분 조건이 뭐였냐면 이 알파 곡선에 카파분의 타우가 상수가 된다. 네, 그러면 이 알파가 주면나선이다. 이걸 이제 2.13에서 증명을 했습니다. 네, 요걸 가지고 결국은 요걸 좀 활용을 해서 결론을 이끌어내 보겠습니다. 자, 증명을 해보면 카파와 타우를 구해야 되니까 일단 미분을 1계, 2계, 3계 도함수를 구해봅니다. 그럼 a, 2bt 3t제곱이 되고 한 번 더 미분한 거는 0, 2b, 6t가 되고 세 번 미분하게 된 거는 0, 0, 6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일단 한 번 미분한 거에 norm이 필요하죠. A제곱에 4b제곱 t제곱에 9t 4제곱이 되고요. 요걸 가지고 단위적 벡터 장을 구하면 여기 방금 구한 norm a제곱 4b제곱 t제곱에 9t 4제곱분의 a에 이렇게 normalize 하면 되고요. 또 필요한 게 요 외적이 필요합니다. 자, E1, E2, E3에 알파 prime을 여기다 넣으면 2, B, 3t 제곱하고 두 번 미분한 거 넣으면 0, 2b에 6t가 되죠. 자, 요걸 가지고 외적을 하면 12bt 제곱에다가 6bt 제곱이 x성분이고, 그리고 6, 6at만 남는데 부호가 바뀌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남고, 그리고 2ab 요거만 남겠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크기 norm을 구해보겠습니다. 크기 norm.
자, 요거 정리 좀 하면 6 2t제곱 마이너스 6at 2ab 니까 루트에 일단 네, 2를 묶어내죠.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2를 묶어내면 3bt제곱 마이너스 3at ab니까 여기 2를 앞으로 빼고요. 그러면 9b제곱 t의 4제곱 플러스 9a제곱 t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으로부터 카파와 타우를 구하면 되죠. 카파, 이것으로부터 카파를 구하면 카파는 속력의 세제곱분의 방금 구한 요거를 해주면, 자, 방금 구한 거 카피해서 여기다 분자에다 올리고요. 속력의 세제곱 이 친구를 카피를 해서 여기에 세제곱을 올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열률 타우를 구해보면 스칼라 3중적에다가 그리고 외적에 제곱을 넣어야 되죠. 그죠? 그러면 좀 전에 이제 외적의 제곱은 여기 있네요. 예, 친구를 해야 되니까 제곱을 하면 4가 되고, 예, 루트를 없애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외적하고 외적해야 될 친구가, 예, 이 친구랑 그리고 세 번 미분한 이 친구를 내적을 해주면 되죠. 그죠? 근데 다행히 지성분만 있으면 되니까 여기가 12ab가 되죠. 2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약분이 되고, 자, 여기 앞에서 본 것처럼 예, 카파분의 타우가 상수가 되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자, 따라서 카파분의 타우를 보면, 자, 타우는 분자에 있어야 되고요. 요걸 그대로 해서 예, 복사를 해야 되는데, 카파는 이렇게 하고 곱하기 타우는 이렇게 하고 카파는 역수를 취해야죠. 예. 이 친구가 분자에 올라와야 되고, 이 친구가 분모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 전체 값은 상수이죠. 네. 자, 요거를 조금만 더 정리를 해보면 루트 9b 제곱 t 4제곱 9a 제곱 t 제곱 a 제곱 b 제곱의 세제곱이 되고 3ab의 루트에 a제곱 4b제곱 t제곱 플러스 9t 4제곱에 이 친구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죠? 자, 이게 2가 있고요. 자, 이게 t에 상관없이 항상 상수가 돼야 되면 약분이 돼서 없어져야 되겠죠. 그죠? 그러려면 결국 이것과 이 친구가 같으면 이 친구가 약분이 돼서, 예, 이 텀이 약분이 돼서 사라지겠죠. 그죠? 따라서 이렇게 답입니다. 다음 2번은 접촉 평면에 직교하는 벡터, 우리가 종법성 벡터죠. 이게 이거 B와 주면 나선의 축, 예, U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로 표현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주면 나선의 축을 앞에서 어떻게 했죠? T와 B의 1차 결합으로 나타낼 수 있고 단위 벡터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곱해져 있는 실수, 상수들은 코사인 사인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요거를 사이각을 구하기 위해서 B와 U를 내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B의 크기와 U의 크기와 코사인, 여기는 여기 경사도 파이가 있으니까, 세타가 있으니까 여기 각은 B와 종법 벡터장과 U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다른 각으로 파이라고 한번 해보죠. 파이라고. 이제 파이는 B와 U의 사이각입니다. 예, 저희가 지금 이제 경사도는 T와 U의 사이각이 경사도 세타잖아요. 그죠? 이게 다릅니다. 파이와 세타는. 요걸 가지고, 네, B고 U 대신에 이 친구를 내적을 해보면, 네, 내적을 해보면 결국 자, BT니까 수직이니까 빵 없어지고 BB 해야지 남죠. 그죠? BB 하면 sin 세타 이렇게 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1, 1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니까 결국 코사인 파이는 사인 세타고, 네, 그러면 이제 B와 U가 이루는 각의 크기 파이는, 네, 따라서 파이의 크기는 코사인 inverse의 사인 세타, 예, 이 경사도 세타로 표현됐죠. 그죠? 이렇게 구해봤습니다.
네, 다음 예제 3번은 종법 벡터장 B를 가지고 만든 구면곡선 델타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델타의 곡률과 열률이 이런 식으로 표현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앞에 정리 2.11에서는 단위 적 벡터장으로 구면곡선 만들어서 곡률을 구해봤었죠. 그죠? 그때 이제 그거를 이제 감마 S를 T 요거를 하면은 감마의 곡률은 제곱은 1 플러스 원래 이 카파는 원래 베타의 곡선이잖아요. 그죠? 요 원래 베타 곡선의 곡률과 열률의 제곱 요런 식으로 표현된다는 게 이제 정리 2.11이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는 종법 벡터장으로 구면곡선을 델타를 만들었으니까 좀 다르게 나온다라는 걸 보이라라는 겁니다. 자, 그럼 3번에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보죠. 자, 일단 베타라는 곡선을 가지고 원래 단위 속력 곡선이 있었고 그걸 가지고 TNB를 구하면 우리가 잘 아는 프레네 셀의 정리에 따라서 TNB에 미분하면 이게 이제 반대칭 행렬 0, 0 요거를 알고 있습니다. 네, 요걸 알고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구면곡선을 델타를 이제 T로 주는 게 아니라 종법 벡터장 B라고 합니다. 하면 이제 델타를 한번 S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은 요거는 B'이고, 자, B'은 지금 여기 B'은 마이너스 타우 N이죠. 마이너스 타우 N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미분해 보죠. 두 번 미분하면 네, 곱의 법칙에 따라서 마이너스 타우를 미분하고 n 곱하고 타우를 곱하고 n 미분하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타우의 n에다가 타우의 n'은 여기 n'은 요 마이너스 kt와 예, 카파 t와 타우 b가 되죠. 그죠? 마이너스 카파 t와 플러스 타우 b가 됩니다. 요거를 좀 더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타우 prime n에 플러스 카파 타우의 예, t 마이너스 타우 제곱 b 이렇게 됩니다. 한 번 더 미분해 봐야죠. 네, 지금 결국 예, 이 친구를 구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친구를 예, 저희가 공식을 알고 있으니까, 자, 마이너스 곱의 미분에 따라서 요거 먼저 미분하면 마이너스 타우 두 번 미분하고 타우 prime 놔두고 n을 미분하고 플러스 k를 미분하고 플러스 타우를 미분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t를 미분해야 되겠죠. 카파와 타우를 두고 t를 미분하고 그리고 마지막 마이너스 2타우 t prime b 타우를 놔두고 b를 미분하고, 네, 요거 다시 좀 더 정리하면 이제 마이너스 타우 prime의 n prime 대신에 마이너스 카파 t에다가 타우 b 쓰고 플러스 이 친구의 t와 t와 공통인수니까 t를 묶으면 나머지는 카파와 타우의 예, 이렇게 미분이 되죠. 곱의 미분으로 이렇게 정리가 된 거니까. 네, 그리고 t prime 대신에 카파 타우의 여기 t prime 대신에 카파 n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2 타우 타우 prime의 b 요거를 다시 한번 b prime 대신에 마이너스 타우 n 이렇게 적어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필요한 거는 t로 묶인 친구들을 찾아보면 뭐뭐가 있냐면 지금 타우 prime 타우 prime k와 여기 있죠. 그죠? 그거와 여기 있습니다. 플러스 카파 타우 prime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b로 0, 예, b로 묶여 있는 게 마이너스 타우 prime 타우와 마이너스 2 타우, 예, 요거 두 개가 있고 플러스 n이 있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나중에 중요하지 않다는 거 일단 보여드릴 거고, 요걸 1번식이라고 예, 일단 해보고요. 요걸 가지고 뭘 해봐야 되냐면 이제 곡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한 번 미분한 거, 두 번 미분한 거, 요거를 일단 norm을 구해야 되는데 그 전에 외적을 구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한 번 미분한 거는 어디 있나요? 예, 여기 저기 마이너스 타우 n과 외적, 그리고 두 번 미분한 거, 두 번 미분한 거는 여기 있죠. 친구 마이너스 타우의 n 플러스 카파 타우의 t 마이너스 타우 제곱 b 이렇게 자, 외적이니까 같은 거 하면은 0이죠. 그죠? 그러니까 nt와 nb만 결과가 남겠네요. 그래서 이 플러스가 되고, 예, nt니까 b가 붙고 플러스 여기는 타우 세제곱이 되고 nb니까 t가 붙겠죠. 그죠? tnb가 오른손 법칙. 네, 요걸 2번식이라고 두고요. 자, 요걸 가지고 이제 예, 크기를 구해야 되니까 크기를 구하려면 외적을 해야 돼요. 예, 이 친구를 B 1 같은 걸끼리 외적을 하면, 네, 결국 이제 내적이니까, 이번 내적이니까 BT는 0이 되고 TB도 0이죠. 그러니까 같은 것끼리만 해서 살아남으면 요거 두 개, 네 개, 예, B의 뭐 norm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그냥 1이죠. 크기가. 그죠? 그리고 타우 6제곱에 T의 norm인데 이것도 단위 역베타장이니까 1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하고 4제곱에 제곱, 제곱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요걸 가지고 이제 드디어 이 델타라는 곡선에 이 지금까지 계속 델타 한 번 미분, 두 번 미분, 세 번 미분해서 요걸 구하려고 한 거거든요. 델타라는 곡선의 예, 곡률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델타의 속도, 속력의 세제곱에 한 번 미분, 두 번 미분의 예, norm이다. 이거 이제 알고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요거는 어디 한 번 미분한 거, 예, 얘의 norm은 타우죠, 그죠? 얘의 norm은 타우입니다. N은 어차피 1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세제곱했기 때문에 타우의 세제곱이 되고요. 그죠? norm이니까. 그리고 위에 방금 여기 구한 거는 이건데 루트를 하나 씌워줘야 되니까 빼주면 되죠. 그죠? 타우 제곱에 루트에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되고, 예, 타우를 루트 안으로 잘 집어넣어 보면 타우분의 카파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하나 구했고, 이번에는 네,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써보면 이제 이 델타의 곡률의 제곱은 양변에 제곱해야 되니까 1 플러스 이걸 먼저 쓰고요. 타우분의 카파의 제곱. 요 타우와 요 카파는 원래 있던 요 베타 단위 속력 곡선 베타 곡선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거 델타라는 거는 이 베타의 정법 베타장이죠. 네, 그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우, 이 델타의 이제 열률을 보려고 하면 델타의 열률은 델타로 만든 그 제곱에다가 델타를 가지고 스칼라 삼중적 델타 이렇게 하면 되죠. 네. 그러면 이 친구는 아까 1번과 2번이라고 썼던 1번식 요거 예, 세 번 미분한 거랑 2번 예, 외적한 거의 사이에 내적을 하는 거죠. 여기는 1과 2의 내적입니다. 자, 그러면 분모는 이제 좀 전에 구했으니까 요거 4제곱에다가 요거는 이제 그대로 여기 있는 거 쓰고요. 요거 방금 1번, 2번과 외적을 하면 자, 내적은 같은 것만 하는 거죠. 그죠? 제가 여기 n을 정리 안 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요 친구가 얘가 t와 b만 있기 때문에 t와 b만 이렇게 정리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내적을 하면 t는 여기 항 t랑 곱해서 나오게 되고 여기 b 붙은 항은 b랑 붙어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 외에 bt는 수직이고 0, tn은 수직이고 0, bn은 수직이고 0이니까 그래서 결국 요거랑 요거랑 곱한 거, 요거랑 요거랑 곱한 것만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타우 카파가 되고 타우 prime 카파 플러스 카파 prime 타우 플러스 카파 타우 prime 마이너스 카파 타우 prime 마이너스 2 카파 타우, 예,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여기 보면 타우 prime 카파가 있고요. 예, 타우 prime 카파가 있고 이게 두 개가 뺍니다. 그쵸? 남는 것만 정리를 해보면 분모는 예, 지금 여기 세 개 띄워버리면 하나가 남고 이렇게 되고, 예, 분자에는 마이너스 카파 타우 prime 요거 쓰고요. 그리고 플러스 예, 카파 prime 타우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가 됐고, 자, 위에 이제 유도하라는 게 예, 됐죠. 지금 델타라는 구면곡선의 곡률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 여기 색칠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구했고, 그리고 열률은 이런 식으로 된다. 열률 방금 예, 이렇게 열률 구했습니다. 괜찮죠?